안녕하세요. 리뷰 전문 미디어 더기어입니다. 90 네이밍의 플래그십 성능을 가지고 있는 그래픽카드를 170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면 바로 해당 내용에 포함되는 그래픽카드는 요새 이슈인 엔비디아가 공개한 새로운 플래그십 그래픽카드 지포스 RTX 3080 Ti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현재 이슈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RTX 3080 Ti를 통한 채굴 관련 이야기인데, 아시다시피 몇 달 전부터 가상화폐의 가격의 떡상, 그리고 채굴기를 만들기 위해 중국 채굴업자들의 카드 사재기 등으로 인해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대란은 가상화폐에 사람들이 몰리면서 가격이 갑자기 상승한 2017년 5월부터 채굴업자들이 GTX 10계열 그래픽카드를 쓸어가기 시작했었는데, 연말쯤 돼서 가상화폐 상승세가 진정되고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하락하여 RTX 20으로 교체되기 직전에야 비로소 온 가격 수준을 회복하게 되었었죠. 두 번째 대란도 첫 번째와 상황이 비슷하게 가상화폐 가격 상승이었는데, 가상화폐의 수요가 늘어나서 이득을 챙기기 위함이었던 것과 다르게 코로나 위기로 인한 경제 악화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모든 나라에서 돈을 뿌리고 그 돈이 결국 가상화폐로 몰려오게 됐다는 점이 달랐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더리움, 즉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스마트 계약 기능을 구현하기 위한 분산 컴퓨팅 플랫폼이 돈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채굴업자들이 빠른 속도로 이더리움 채굴을 시작하게 된 것이 재앙의 시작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공급이 부족하여 해당 부품이 탑재되는 자동차, 게임기 및 그래픽카드 등의 생산도 차질이 생기고 있으며 반도체 원자재 가격도 계속 치솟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공개된 3080 Ti는 암호화폐 채굴 효율을 낮춘 일명 LHR, Light Hash Rate 기능을 적용하여 출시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채굴 목적의 소비자가 아닌 순수 소비자들을 위한 시장에 공급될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러하여 지난주에 출시된 3080 Ti는 2021년까지 총 두 번의 대란이 있었으며 두 번째 대란은 2021년 6월 기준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된 이슈는 국내에서도 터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예술의 전당에서 발생한 사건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내부 직원이 CCTV가 없고 인적이 드문 지하 전기실에 채굴기를 몰래 설치해 2개월간 사용을 하다가 적발됐다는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진 건데, 중국만 뭐라 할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열풍이 부는 건 이 시국이 확실히 힘들다는 것을 반증하는 현상인 듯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앞서 소개해드렸던 3080 Ti는 현재 채굴해보았습니다. 채굴 리뷰합니다 등등 여러 IT 사이트에서 후기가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 역시 게임이나 컴퓨터 업무를 위함이 아닌 순수 채굴 목적의 활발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고 있는 분위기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지난 4일부터 시작된 3080 Ti 온라인 판매는 마치 유명한 외국 가수의 내한 공연 티켓처럼 풀린 지 몇 초 만에 매진이 되고 난리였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완판 후 시간이 조금 흐른 후 예상했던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미개봉 신품이라는 글에 수많은 그래픽카드 판매 내용의 글이었는데 애초에 책정되었던 170만원대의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이걸 보고 느낀 점은 채굴 성능 제한이라는 장치를 해놓아도 그래픽카드 시장의 수요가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되기는 어려울 것 같은 분위기라는 것이었는데요. 채굴 열풍이 불기 전에도 항상 그러하였듯이 그래픽카드는 수요가 있었고 현재까지 진행되어 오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필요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위에 언급한 되팔이님들께 좋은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노릇이겠죠. 해당 그래픽카드의 브랜드 엔비디아에서도 이런 사태를 인지하고 공급을 늘릴 것이라고 하였는데 이게 중국집 배달처럼 몇 분 만에 되는 게 아니죠. 그래픽카드에 들어가는 각종 제품, 그리고 반도체도 부족한 현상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인데 이 총체적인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시간뿐만 아니라 상호 간의 긴밀한 협조가 필요할 듯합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꾸준히 가격이 하락되고 있는 상황이며 지난주에는 170만원대의 매물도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업계 소식통에 의하면 그래픽카드 관련 소매점 공급 물량이 여유가 생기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중간에서 유통 단계에서 확보했던 많은 물량이 시장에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주에 확인한 글들을 보면 다시 100만원대에 진입한 많은 매물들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이렇듯 말도 안 되는 그래픽카드 논란이 조금씩 해결되어가는 기미가 보이는 것은 희망적이라고 보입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